방송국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공기를 가득 채운 건 기시감이 아닌 설렘이었다. 스튜디오 벽면에는 지난 반세기 동안 국민 노래방의 심장 소리를 책임져 온 전국 노래자랑 역대 엠씨들의 사진이 걸려 있었고, 그 마지막 칸이 비워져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현장의 모든 스태프는 심호흡을 반복했다. 바로 어제 김신영이 돌연 잠시 가족과 나 자신에게 시간을 주고 싶다며 하차 의사를 전했고, 방송국은 만 하루도 되지 않아 후임 후보 리스트를 돌리고 있었다. 그런데 오늘 생방송 도중 김신영이 갑자기 무대 한가운데서 반짝이는 금색 마이크를 꺼내 들었다. 그것은 송해 선생이 마지막 방송에서 들었던 것과 똑같이 생긴, 제작진조차 몰래 준비했던 승계의식의 상징물이었다. 순간 일만 이천 명이 모인 야외 특설객석에 침묵이 흘렀다. 모니터 속에서, 그리고 현장 스태프석에서조차 대본에 없는 전개라는 알람이 동시에 울렸다. 그러나 김신영은 주저하지 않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렸지만 눈빛만큼은 완연한 확신으로 타올랐다. 이 무대를 지켜온 건 관객과 참가자, 그리고 수많은 노래가 슬퍼하고 우은 시간이에요. 난 잠시 쉬어가지만 그 시간을 이어줄 사람이 필요하죠. 라이브 자막팀은 정신없이 키보드를 두드렸고 방송용 렌즈가 객석 중앙을 잡아줌 인했다. 거기 화이트 셔츠에 네이비 재킷을 입은 이찬원이 경직된 표정으로 서 있었다. 조명은 김신영의 손끝이 아닌 마치 반사적으로 이찬원을 따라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는 어깨를 두어 번 들썩이며 자리에서 일어나 천천히 무대 계단을 올랐다. 객석 좌우로 감탄사가 일제히 터져나왔고 에스엔에스 실시간 댓글창은 진짜냐, 드디어냐라는 키워드로 폭주했다. 이찬원이 마이크를 받자 김신영은 귓가에만 들릴 듯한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두려우면 노래부터 해. 그 한마디에 그는 숨을 크게 들이쉬더니 스튜디오 밴드와의 사전 합도 없이 제이에게를 무반주로 내뱉기 시작했다. 첫 구절의 담담한 미성이 스피커를 타고 퍼지자 야외 무대 저편까지 바람이 가로질러 지나가는 느낌이 들었다. 삼 분 사십 초. 그 노래가 끝나자 현장은 일시적으로 소리가 사라진 진공 상태가 되었다. 그리고 곧이어 폭발적인 기립박수가 몰아쳤다. 그런 와중에도 이찬원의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 있었다. 방송 종료 후 백스테이지는 난장판에 가까웠다. 피디는 인터뷰 구역 가벽을 넘나들며 휴대폰으로 윗선과 통화를 했고, 작가진은 긴급 수정 대본이라는 폴더명을 만들어 회의록을 업데이트하고 있었다. 대기실 문 앞 플라스틱 팻말은 김신영 이름 아래 이찬원 이름이 임시로 붙여졌는데, 그 글자를 보고 지나가던 엔지니어가 송해 선생 이후 이렇게 긴장되는 순간은 처음이라며 물병을 세 번이나 연거푸 들이켰다.
김신영은 메이크업을 지우지도 못한 채 소파에 앉아 있었고 이찬원은 아직도 손에서 금색 마이크를 놓지 못하고 있었다. 두 사람의 짧은 대화 속에는 수많은 감정이 교차하고 있었다. 김신영은 오래전부터 눈여겨봤던 후배의 진행 센스와 음악적 감수성을 믿었지만 막상 하차를 결심하고 나서도 쉽사리 입을 열지 못했다. 오로지 오늘 생방송의 칠 초 안에 모든 것을 담아야 했고 그 선택이 옳았는지는 시간만이 증명해줄 터였다. 그러나 피디의 첫 한마디가 김신영의 확신을 단단히 만들어 주었다. 시청률 실시간 곡선이 십오 년 만에 수직으로 솟구쳤습니다. 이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그로부터 삼 일 뒤 예능국 회의실에서는 사상 초유의 엠씨 이취임 오디션이 아닌 엠씨 검증 라이브가 열렸다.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 즉석으로 세 곡을 메들리로 엮어 부르고 돌발 시나리오에 맞춰 관객들에게 즉흥 멘트를 던져야 했다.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무대는 거의 실전과 같았다. 그는 이 스테이지가 제 인생에서 가장 길고 뜨거운 실습이라고 토로했지만 스태프들의 평가는 명징했다. 라이브 진행 속도가 김신영 못지않게 타이트하면서도 관객에게 서포터가 아닌 친구처럼 다가간다. 결국 예능국장은 대본 없이도 구십 분을 책임질 수 있는 유일한 카드라며 몰표를 던졌다. 계약 조건에 관한 루머는 그때부터 온라인을 달궜다. 업계 관계자 A씨는 회당 천이백만 원, 김신영 시절 육백만 원의 두 배라 폭로했고 B씨는 제작진이 조건을 맞춰주기 위해 광고 스폰 패키지를 새로 짰다고 전했다. 소속사는 사실무근이라 일축했지만 기자들은 오히려 더 기민하게 움직였다. 비교표가 기사마다 삽입됐고 표정 하나, 고개 끄덕임 한 번에도 연봉 협상 암시라는 캡션이 달렸다. 하지만 본인은 휴대폰을 꺼두고 새벽 연습실에 틀어박혔다. 돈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이 무대를 살려야 한다는 압박감이 크다는 메시지를 남긴 뒤였다. 그 사이 김신영의 결정을 둘러싼 각종 해석도 난무했다. 라디오, 유튜브, 뮤지컬 프로젝트를 병행하려면 물리적으로 시간이 부족했을 것이라는 현실적 분석부터 개인적인 슬럼프와 건강 문제가 겹쳤다는 소문, 심지어 새로운 가족 계획이라는 루머까지 허공을 떠돌았다. 그녀는 결국 개인 에스엔에스 라이브로 루머를 일축했다. 선택은 무겁지만 음악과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그대로다. 잠시 호흡을 고를 뿐 이 무대를 버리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긴 한 줄 찬원아, 이제 마이크는 내가 지켜줘. 새 시즌 첫 녹화 당일 여름 장마가 매섭게 쏟아지는 가운데도 야외 특설 무대는 만석이었다.
새 엠씨의 첫 등장이라는 역사적 순간을 직접 보겠다며 새벽 다섯 시부터 줄을 선 관객도 있었다. 고령의 할머니가 송해 선생이 내려오신 뒤 처음으로 다시 떨린다고 말하자 뒤에 서 있던 이십 대 여성은 내가 자란 세대에게는 찬원 오빠 자체가 든든함이라며 우산을 함께 써줬다. 세대를 잇는 손잡기처럼 아름다운 장면이었다. 리허설에서 이찬원은 예상치 못한 문제를 직면했다. 장비 점검 중 메인 모니터 스피커 한쪽에 노이즈가 발생했던 것. 예전 같으면 엔지니어들이 해결할 때까지 기다렸겠지만 그는 걸음을 멈추지 않았다. 무대 중심에 서서 생목으로 볼라레를 소절만큼 선창했고 관객석에서 자발적인 코러스가 터져나왔다. 그 몇 분 동안 문제의 스피커는 오히려 더 이상 필요 없는 장식처럼 보였다. 피디는 인터컴으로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찾던 리더십이라며 연출팀에 사인을 보냈다. 조명 타임코드가 수정됐고 새로운 쇼 오프닝으로 무반주 떼창 시퀀스가 추가됐다. 첫 방송이 나간 뒤 시청률은 수도권 기준 십오 점 칠 퍼센트, 전국 십칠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다. 동시간 예능 일 위였을 뿐 아니라 이천사십구 타깃 시청률까지 팔 퍼센트를 찍어 업계가 술렁였다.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샵사인 이찬원 전노자는 아홉 시간 만에 일억 뷰를 돌파했고 틱톡에서는 무반주 볼라레 챌린지가 일주일 만에 육만 개 이상 업로드됐다. 광고주들의 러브콜 또한 폭주했다. 모바일 금융앱은 노래처럼 쉬운 송금이라는 카피로 그를 모델로 낙점했고 건강식품 브랜드는 토요일 아침 비타민 대신 찬원 목소리라는 슬로건을 기획했다. 그의 스케줄러는 촬영 녹화, 화보 광고, 콘서트 준비, 신보 미팅으로 죄다 컬러 라벨이 붙었는데 그중 휴식이라고 적힌 시간은 채 두 시간이 되지 않았다. 음악 작업도 멈추지 않았다. 이찬원은 본격적인 전국 노래자랑 시즌 촬영 사이사이 작곡가 김희원이 주도하는 프로젝트 스튜디오에 들러 데모를 녹음했다. 노래의 시작이 무대가 아니라 삶이어야 한다라는 김신영의 조언을 따라 그는 참가자들의 인생사에서 모티브를 얻은 칠 트랙짜리 미니 앨범을 기획 중이었다. 타이틀곡은 등목 소리로 리듬을 만들고 합창 파트에는 실제 전노자 출신 참가자 쉰 명을 코러스 세션으로 초대한다는 전대미문의 콘셉트였다. 소속사 관계자는 이 프로젝트가 완성되면 예능과 음반 시장의 장르 장벽이 완전히 무너질 것이라며 자신감을 드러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순풍만은 아니었다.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회당 천이백만 원 논란이 불거지며 젊은 피가 들어간다더니 결국 돈 잔치냐는 비아냥도 나왔다. 이에 대해 방송국 측은 프로그램이 창출하는 경제 효과와 책임을 고려하면 합리적 수준이라고 해명했지만 논쟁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다. 이찬원은 공식 석상에서 음악으로 받은 사랑을 음악으로 돌려주려면 더 많은 책임과 노력이 필요하다며 간접적으로 입장을 밝혔다. 흥미롭게도 그 발언 이후 전국 노래자랑 생방송 최종 출연자 결선 상금이 이전보다 이십 퍼센트 인상됐고 지역 예선차비 숙박비가 제작비 명목으로 지원되기 시작했다. 결과적으로 엠씨 몸값 논란이 참가자 복지 개선으로 이어진 셈이었다. 김신영의 근황도 전해졌다. 그녀는 한라디오 특집에 깜짝 목소리로 출연해 가끔 모니터링하다가 찬원이가 당황하면 혼잣말로 괜찮아, 다시 시작하면 되라고 중얼거린다며 애정 어린 웃음을 보였다. 동시에 쉬는 동안 새로운 웹 다큐멘터리를 준비 중이라고 밝혀 업계를 또다시 들썩이게 했지만 구체적인 일정은 밝히지 않았다. 단, 마지막 클로징 멘트로 그때쯤이면 전노자도 더 재밌어져 있겠지 라고 덧붙였는데 팬들은 이를 두고 일종의 카메오 복귀 예고라고 해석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이 깊어갈 즈음 전국 노래자랑의 오프닝은 한층 화려해졌다. 무대 트러스에 설치된 삼백육십 도 엘이디 스크린, 오케스트라와 국악 세션이 함께하는 하이브리드 밴드, 객석 위를 가로지르는 드론 카메라까지 모든 기술이 노래 한 곡에 집중하기 위한 장치였다. 그러나 그날 가장 강렬한 장면은 하이엔드 장비가 아니라 무대 바닥에 놓인 작은 금색 마이크였다. 김신영이 물려준 그것은 이제 공식적으로 교체됐지만 송해 김신영 이찬원이라는 계보를 증명하듯 스테이지 한가운데서 오프닝마다 의식처럼 비춰졌다. 이찬원은 늘 그 마이크를 가볍게 쓰다듬고 노래가 전부를 치유하지는 못해도 다정함은 전염된다고 속삭였다. 관객석에서는 기어코 눈시울이 붉어지는 사람들이 생겼고 새로운 시즌 첫 삼 개월 만에 방송에 참가한 지역만 마흔두 개, 접수곡은 칠천삼백 곡을 돌파했다. 제작진은 시즌 초기 역대 최다라는 기록을 쓰며 환호했다. 마지막으로 그는 한 음악방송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전국 노래자랑은 무대가 아니라 거울입니다. 제가 그 안에서 웃으면 할머니도 웃고 어린아이도 춤춰요. 그러니까 제가 해야 할 일은 아주 단순해요. 내가 먼저 크게 웃는 것. 그리고 그는 화면 너머 시청자를 바라보며 마치 약속이라도 하듯 손을 흔들었다. 금색 마이크가 반짝였고 그 반짝임은 앞으로 울릴 수만 곡의 도입부처럼 아직 쓰이지 않은 수만 개의 사연처럼 우리 모두의 귀 끝을 설레게 했다.